소원은 신중하게 빌어야 한다. 간절히 원하면 분명 현실로 이루어질 테니까. 안녕하세요. 하와이 대저택입니다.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간절히 원했기 때문이죠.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끌 대저택 서재. 오늘은 시대를 초월한 자기계발 분야의 구루죠. 얼 나이팅게일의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된다에 담겨있는 인사이트 중에서 진짜 부자를 만드는 생각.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고 어떻게 장착할 수 있는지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소위 부유한 집안, 부유한 가문 같은 게 어느 나라든 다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부유한 집안이나 가문도 과거 어느 시점에서는 어떤 사람 한 명이 낮은 계층에서 더 높은 계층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의 그 집안, 그 가문이 있는 거거든요. 영국 왕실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지금 대대손손 부를 누리는 잘 나가는 그 집안들도 사실은 모두 과거에 언젠가 힘들게 노력했어야만 했던 한 사람이 있었던 겁니다. 부자 집안이 되기 직전 누군가가 좋은 아이디어를 떠올리려고 죽어라 열심히 한 끝에 대대손손 호사를 누리며 살아온 거예요. 영상 시작부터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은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즉, 그 어느 부자든 갑자기 부자가 된 시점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부의 가속도가 붙어 막대한 부가 쌓이게 된 거고요. 우리가 보는 시대를 초월한 명저들에 자주 나오는 이 말이 생각나는 지점입니다. 부는 물밀듯 막대하게 밀려온다. 여러분, 분명히 목표도 있고 원하는 삶이 있는데 뜻대로 잘 안 되고 너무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시다면 그건 좋은 겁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힘들다는 건 이제 성공으로 가는 여러분이 원하는 그 삶을 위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거라고요. 딱히 원하는 것도 없고 그래서 목표도 없다면 뭐 그렇게 고통스럽고 힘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무료하다, 사는 게 재미가 없다, 지긋지긋하다, 답답하다 라는 감정만 느낄 뿐이죠. 성공을 하기 위한 그 경로로 들어섰기 때문에 초입이든 중간쯤이든 그렇게 힘드신 겁니다. 세상엔 정말 공짜가 없거든요. 행운의 여신도 행운을 공짜로 주지 않습니다. 성공으로 가는 그 경로는 예쁘게 포장된 반듯한 도로가 아니에요. 비포장 도로면 다행이죠. 보통은 그렇지도 않습니다. 발이 푹푹 빠지는 갯벌 같은 진흙이 사방에 널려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 발 한 발 걸음을 떼고 나아가실 때마다 진짜 힘겨운 그 신음이 단전부터 막 올라올 정도로 말이죠. 그런데 너무 많은 분들이 이걸 생각하지 않으시고 그냥 가자를 외치면서 부동산으로 주식으로 막 몇 주 만에 몇 달 만에 기적의 수익을 올려보시려고 정말 별별 시도를 막 하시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성공으로 나아가는 연료는 간절함에서 비롯된 헌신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헌신 없이 성공은 없습니다.
성공에 100% 헌신하기로 기꺼이 마음먹은 분들은 건너뛰기를 누르지 않는다는 거죠. 이 분들은 이 중간 단계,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그 그지 같은 진흙밭을 기꺼이 통과하려고 합니다. 이 헌신을 거치고 나서야 우리는 비로소 자신의 목표에 제대로 어울리는 사람의 모습을 갖추게 되는 거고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이 사람이 언제 이렇게 성공했지 싶을 정도로 여러분의 목표에 딱 맞는 사람으로 성장하는 거예요. 이 과정을 통과해 나아간다는 건 정말 경이로운 일이라고 저자는 강조하는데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줍니다. 소원은 신중하게 빌어야 한다. 간절히 원하면 분명 현실로 이루어질 테니까. 저자가 역사상 가장 위대한 미식축구 선수라고 평가받는 시카고 베어스의 레전드 월터 페이튼 선수를 인터뷰한 적이 있었어요. 월터 페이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처음 운동을 시작했을 때 제가 어디로 가고 싶은지, 거기에 가려면 뭘 해야 하는지 알았습니다. 매년 매 경기마다 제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했어요. 그리고 내가 3년 후에 있고 싶은 곳은 여기다. 내가 6년 후에 있고 싶은 곳은 여기다 생각했죠. 저는 그렇게 어릴 때부터 상상력을 이용해 상황을 만들었고 목표에 접근했어요. 이건 미식축구, 사업뿐만 아니라 삶도 똑같습니다. 처음에 목표를 이룬 후에는 더 높이, 더 멀리 가야 하는 거죠. 그러려면 마음속에 그림을 그려야 하고요. 단언컨대 목표를 어떻게 이룰지, 무엇을 할 것인지 머릿속으로 그려보는 그 과정이 실제로 목표를 달성한 순간보다 훨씬 더 즐겁습니다. 라고 말이죠. 네, 여러분. 여기에서 확 와닿는 말이 있죠. 상상을 이용해서 성공을 그리는 그 과정이 실제 달성한 순간보다 훨씬 즐겁다. 그리고 성공은 너무 재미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살아가게 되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 저자는 어려서부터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왜 어떤 사람들은 부유하고 어떤 사람들은 가난하지? 저자는 어렸을 적 집이 많이 가난했어요. 그래서 더 뼈저리게 느꼈던 거겠죠. 그런데 여기서 이상했던 건 이 사회 구조에 대해 진짜 아무도 의심조차 품지 않는 걸 보고 어쩔 수 없이 자신이 직접 답을 찾아야겠다고 생각하고 도서관으로 향한 거죠. 그리고 그 도서관에서 무려 17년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랍게도 17년 후 얼 나이팅게일의 눈앞에 성공의 비밀이 모습을 드러낸 거예요. 바로 이거였습니다. We become what we think about. 영어로 딱 6단어. 60만 개가 넘는 단어 중 특정한 이 순서로 된 6개의 단어가 바로 17년간 저자가 찾아 헤맨 바로 그것이었어요. 저자는 당시를 이렇게 회상합니다. 마치 밝은 빛이 나를 온전히 감싸는 기분이었다라고 말이죠. 너무도 단순한 그 진실이 떠오른 순간 얼 나이팅게일은 허리를 꼿꼿하게 펴고 앉았어요. 그리고 스페인의 위대한 철학자 오르테가의 말을 생각했습니다.
인간은 방향 감각이 없는 상태로 태어나는 유일한 종이다. 다른 종은 낯선 세상에 태어나자마자 편안함과 익숙함을 느낀다. 그들은 전적으로 본능에 통제되고 모든 자극에 자동으로 반응하므로 어떻게 해야 하지? 라며 생각할 필요가 없다. 오로지 인간만이 사전에 계획되지 않은 유일한 상태로 자신의 고유한 세계를 스스로 창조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생명체다. 이는 실로 놀라운 힘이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삶이 그저 만들어지도록 내버려 두는 사람이 너무 많다. 그러면서 저자는 우리가 자신의 타고난 능력 이상의 목표를 진지하게 선택하지 않는다고 안타까움을 토로하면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무슨 생각을 하는가? 당신의 목표는 무엇인가? 한 문장으로 쓸 수 있는가? 오늘의 당신은 지금까지 살면서 당신이 생각한 것의 총합이다. 지금 당신은 세상에서 자신의 위치에 만족하는가? 만약 대답이 그렇다면 다음 도착지는 어디인가? 만약 대답이 아니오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앞으로 어떤 생각을 할 것인가? 어떤 생각을 할지는 우리가 스스로 통제할 수 있다. 그렇게 함으로써 전혀 예상치 못한 수준으로 원하는 미래에 가까워진다. 생각이 혼란스러우면 삶도 혼란스럽다. 시각화는 인간이 좋든 나쁘든 중립적이든 미래로 나아가는 수단이다. 그것은 전적으로 당신 통제하에 있다. 라고 말이죠. 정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저자에게 이 질문을 했다고 해요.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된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본인의 타고난 능력에 비해 너무 큰 목표를 선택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라고요. 이에 대해 저자는 이렇게 답을 합니다. 내 경험상 심각한 신경증이나 정신질환의 경우를 제외하고 사람은 주어진 능력에 비해 너무 커다란 목표를 선택하지 않는다. 네, 여러분. 여기에서 포인트가 나왔는데요. 우리는 오히려 스스로를 과소평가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보통 다른 사람들이 해낸 일은 와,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거든요. 그런데 정작 스스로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목표들에 대해서는 계속 의심하며 살아가잖아요. 이게 왜 이런 거냐면요, 여러분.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자신의 잠재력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사실 잠재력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는 건 당연해요. 왜냐하면 잠재력을 모르는 걸 말하기에 앞서서 보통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뭘 원하는지, 뭘 원하지 않는지, 한마디로 자기 스스로에 대해 아주 기본적인 것들조차 잘 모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잘 모르니까 자신의 잠재력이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 알 리가 만무한 거고요. 여러분이 성공할 사람이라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한다고 저자는 강조합니다. 내가 나아가고 있는 목표는 이것이다. 나는 이 방법으로 거기에 도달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목표에 도달하면 다른 목표가 생길 것이다. 그때 나는 분명 예전보다 더 개선되어 있을 것이기에 새로운 목표도 이룰 것이다. 라고 말이죠.
여러분은 지금 이렇게 말할 수 있으신가요? 아니라면 스스로에 대해 정말 진지하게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난 일주일간 혹은 지난 한 달 동안 여러분 스스로에 대해 5분, 10분이라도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아마 잘 없으실 겁니다. 그런데 좌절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요. 일단 첫째로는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라 일단 거의 다 그렇다는 거고요. 둘째로는 사람마다 속도가 다 다르니까 늦었다고 좌절하거나 한탄할 필요 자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모차르트는 8살 때 이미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전 세계를 감동시켰거든요. 그런데 괴테는 80대에 파우스트를 완성했어요. 괴테가 모차르트에 비해 망한 건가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을 거예요. 괴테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거고요. 나이든 강아지들에게는 새로운 재주를 가르칠 수 없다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이 말에 대해 시카고 대학교 총장이었던 로버트 M. 허친스 박사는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인간은 강아지가 아니고 교육은 한낱 재주와 다르다고 말이죠. 여러분, 사람은 실제로 변합니다. 얼 나이팅게일의 서류함에는 자신의 가르침 덕분에 인생이 바뀌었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편지가 넘쳐났었다고 하는데요. 얼 나이팅게일만큼은 아니겠지만 저 역시 지금까지 저의 구독자님들께서 인생이 바뀌었다, 삶이 완전히 달라졌다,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을 거라고는 진짜 꿈에도 몰랐다, 막상 이런 일이 현실로 펼쳐지니까 오늘부터 내 스스로를 더 제대로 믿을 수 있게 된 것 같다 라는 사연을 보내주신 분들만 1000명이 넘습니다. 20대부터 70대까지 연령대도 정말 다양하셨고요. 그리고 기억에 남는 건 80대 구독자님도 한 분 계셨었어요. 여러분, 딱 한 번이잖아요. 죽기 전에 인생의 의미를 딱 한 번만 찾으면 되는 거거든요. 나는 인생의 의미를 7번 찾았다 뭐 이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딱 한 번입니다. 그래서 늦었다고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자는 여러분이 세상을 위해 할 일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지금까지 살면서 경험했던 것보다 앞으로 최소 5년 동안은 훨씬 더 많은 재미를 느낄 거라고 저자는 강조합니다. 스스로 좋아하는 일에 완전히 매료되고 몰입하는 수준으로 나아가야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게 곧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아인슈타인에게 인간이 왜 세상에 존재하는가 라는 질문을 했었는데요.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오직 서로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 존재한다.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해 주십시오. 성공한 사람은 문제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배운 사람이란 걸 말이죠. 성공한 사람들이 문제가 없는 사람이 절대로 아니에요. 성공한 사람들도 만나보면요, 진짜 별의별 문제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할 때도 하루에도 수십 개의 문제들을 마주하고 막 머리 싸매면서 고민하고 그렇거든요. 다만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배웠다는 점에서는 다 똑같았어요.
책을 많이 읽고, 아니면 진짜 살면서 더 잃을 게 없는 상황에 놓여서, 아니면 인생의 절대 멘토를 만나면서 정말 방법은 다양하지만 이 사람들은 전부 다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되는지 스스로 자기만의 답을, 노하우를 지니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목표라는 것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기 스스로에 대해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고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세상에 내어줄 수 있는 가치가 뭔지 알게 되실 거거든요. 그리고 먼지같이 보잘것없고 사소한 것부터 최선을 다해 상대가 기대하는 것 이상으로 제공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진짜 하고 싶은 일 혹은 목표를 발견하고 그걸 이제 실제로 하게 되시면 심지어 이런 감정이 드실 거예요. 아니, 나는 이게 좋아서 공짜로도 할 수 있는데 돈까지 번다고? 그런 감정이 드는 게 여러분이 진짜 하고 싶은 일, 여러분이 살고 싶은 삶이에요. 자연스럽게 웃게 되고 생기를 느끼게 되실 겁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걸 뒷받침해주는 굉장히 흥미로운 연구 결과도 있어요. 저자에 따르면 삶의 목표가 있는 사람은 목표가 없는 사람보다 더 오래 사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마치 할 일이 있어서 삶이 연장되는 것처럼 보인다. 나 또한 그러하다. 61세인 나는 인생의 지금 이 챕터를 가장 즐기고 있다는 사실을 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나이가 들수록 더 행복해지는 경향이 있다. 사람들은 30살보다 40살에 더 행복하고 50살에 40살보다 더 행복하다. 목표가 있다면 사실은 마땅히 그래야만 한다. 나는 세상이라는 커다란 그림에는 누구나 잃어버린 조각처럼 쏙 맞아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다고 믿는다. 그 자리가 무엇인지 그에 합당한 관심과 시간을 기울여 찾으려고만 하면 된다. 그것이 바로 의미를 찾는 여정이다. 그러니 이만하다면 충분하다는 말을 하지 마라. 생각해라. 학교에서 생각하는 방법이 아닌 기억하는 방법을 배운 점은 매우 유감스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생각해야 한다 라고 말이죠. 네, 여러분. 태어나면서부터 금수저, 다이아 수저가 아닌 이상 우리는 모두 없는 배경에서 왔습니다. 그렇죠. 여러분을 이루는 여러분이라는 우주에서 누군가는 헌신해야, 그리고 그게 당연히 여러분이어야, 그렇게 여러분이 스타트를 끊어야 부를 위한 여정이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께서 가려고 하는 그 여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을 거예요. 회원 전용이라는 굳게 닫힌 문이 여러분을 막아설 수도 있을 거고요. 수없이 거절당해도 그때마다 딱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목표를 잊지만 마세요. 셀프 퇴장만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우리의 유일한 목표가 생존이면 안 되는 거잖아요. 안 됩니다. 말과 닭이라면 괜찮은 선택지겠죠. 그런데 인간은 그 이상이 필요하거든요. 여러분이 소중히 여기는 무언가가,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 가족, 자녀들, 부모님이 고통받길 원치 않으신다면 여러분이 최초가 되어 그 길을 가셔야 합니다.
오늘은 저자의 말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삶에서 주어진 시간에 즐거움을 느끼고 다른 사람의 행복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 주어진 삶에 어떤 성취를 보탤 것인지 각자에게 달렸다. 그것이 세상의 잣대로 보기에 그리 대단하지 않더라도 상관없다. 그 자체만으로 우리는 승리했다. 마침내 삶의 마지막에 이르렀을 때 이 모든 것들이 영화 필름의 이미지처럼 갑자기 사라져 버릴 것이다. 그렇게 편안히 쉴 수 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